뒤에 보시면 어우라 싱크는요, 사실 에이수스에서 이제 먼저 진행을 했었고 많은 파트너사들이 조인을 해서 다 같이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저희가 튜닝 산업계에서 가장 호환성을 가지고 있는 엘이디 싱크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어, 옆에 보시면 터프도 이제 터프 이제 그룹이 생기는 것처럼 앞으로도 더 많은 어, 파트너사 제품들이 추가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제 설명은 여기까지 이걸로 아시겠지만 바로 제품 또 잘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요거 하나 안 해드리면 여러분 무슨 자, 스트릭스 엘씨 제품이 삼월 말에 바로 출시하게 됩니다.
오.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현재 아시는 류진 뮤오 제품, 이게 이제 류진 플래그십 삼육공 이사공, 그리고 이제 녹사 팬이고, 그다음에 뮤오 제품, 이게 이제 하이엔드 제품이라면 스트릭스 엘씨는 mainstream으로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다가가기 쉬운 가격대로 제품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만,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오엘이디 제품, 오엘이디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강화유리 코팅된 펌프, 그다음에 어우라 싱크를 지원하는 엘이디 제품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이제 블록 부분이 어, 가장 이제 그 어우라 싱크를 지원하는 엘이디를 지원하는, 어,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그 디아이와이 산업에서 그다음에 그 하드코어 튜닝 이야기를 원하는 게 뭔지 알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entry 제품이라고 할지라도 저희는 다 저희들이 멋있게 만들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그 블록 부분으로 일단 최신의 그 마이크로 패널 기술을 적용시켜서 어, 일단은 온도를 잘 될 수 있도록 일단은 저희 블록을 신산소에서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어, 컨트롤러 핀이 사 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은 팬속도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팬속하고 이제, 어, 라디에이터 팬을 동시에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entry 제품이지만 여러 가지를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오지 팬 모델급 그래서 뮤오랑 동일한 팬을 달리고 있습니다. 알오지 팬이 달려 있는 제품이고요. 어, 일단은 라디에이터 알오지 스트릭스 엘씨 제품의 라디에이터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팬은 두 개 하나 가장 출시될 예정이고요. 어, 가장 최적화된 cooling 효과를 보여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요. 그 류진 뮤오가 high-end segment라면 스트릭스 엘씨 제품은 mainstream 제품으로서 어, 조금 더 다가가기 쉬운 가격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우라 싱크 잘 지켜보시고요. 어, 조금 비긴 한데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물론 예, 알고 있어요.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 다양한 가격대가 있지만 알오지 스트릭스 제품이 뮤진 뮤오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가격이 다가가기 쉬운 게 저희가 세팅을 하게 되고요. 어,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제품은 삼월 말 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음, 다다음 주 정도 이렇게 출시를 할 것 같고요. 저희도 런칭을 좀 사전에 준비를 해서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바로 릴리즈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요거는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수 없지만 어, 여러분들 모두가 기다리시는 케이스가 하나 있지만 그 케이스는 사월에 오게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제가 칠월 달에 크리스마스 전에는 런칭할 겁니다라고 설명을 했었었어요. 그래서 참 이 일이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저희도 충분히 검토를 하고 이제 파트너십을 맺고 어, 물건을 이제 수입을 진행했고요. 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그 유저 여러분들께 참 감사드리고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제품들이 나올 거예요. 케이스, 파워, 쿨러 그리고 그 이상의 제품들도 알오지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종환 매니저님의 설명이었는데요. 제품이 이렇게 봐도 되게 탐났는데 설명을 듣고 나니까 더 탐납니다. 특히 궁금한 것도 있는데 저는 이 이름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뮤진, 뮤, 솔, 뭐 스트릭스, 뭐 이 보통 있는 제품들 이름이 굉장히 어떻게 지었는지도 궁금한데 이런 궁금증을 질문하는 시간이 또 뒤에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아, 아파. 아, 진짜 폰, 폰 용량이 없어가지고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잠깐만 더 잘 가지고 계셔주시고요.
하면 올라가더라고요, 채널에.
아, 그리고 또 얘기를 하고 케이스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녹화 대용인데 힘드네요.
톱 케이스? 제 스타일. <laughs> 그 끈도 너무 감성적이어서 정말 탐나는데요. 어떻게 저도 이미 씨씨기어에서 일하면서 컴퓨터를 두 대나 만졌어요.
네.
<laughs> 이런 대원에게도 짤 없더라고요.
아,
근데 이번에도 꼭 가져가고 싶네요. 네, 그러면 다음은 어, 우리 ASUS ROG 에이씨씨의 공식 채널이죠.
그래도 한번 계속 해봐야지.
바이 알오지의 warranty 관련 안내를 해주실 저희 씨씨기어의 강민 팀장님 모셔보시, 모셔보겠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씨씨기어의 영업지원팀 팀장을 맡고 있는 강민이라고 합니다. 현재 그 저희가 삼월에서 어, 저희가 그 마케팅과 씨에스까지 같이 담당을 하게 되었고요. 오늘은 저희 바이 알오지 사이트 warranty 관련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라싱크 꺼졌다.
어, 저희 회사 먼저 소개를 한번 드릴게요. 저희는 잘 아시다시피 지금 디자인 그 업체고요. 보통 그다음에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 사용 지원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이제 어, 에이수스, 어, 알오지, 에이씨씨 공식 그 유통사로서 어, 지금 어, 고성능 팀장들이 어, 유통되신 대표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사이트 설명을 드리는데요. 크게는 저희 정품 보증 이력, 그리고 프로모션, 에이에스, 그리고 콘텐츠 공유 플랫폼, 그리고 티비 전사 에이에스 지원 총 크게 다섯 가지 기능을 저희가 지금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저희가 점검 이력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어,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정품 사진만 가게 되지만 이제 제품이 업체에 이제 등록이 되어 있는 건지, 내 이력으로 점검 그 등록이 가능한지 확인이 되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구매하시고 난 다음에 알오지 제품을 그 해주시고 어, 수납을 가신 다음에 저희 구매하신 그 시리얼 넘버 등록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바이오 번호로 고객님께 정확하게 점검 등록이 되고 저희 유통사에서 관리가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추가 기능으로는 제가 그 제품을 보고 보시는데 회사 구매자가 이제 제품을 이제 판매를 할 때 어, 정품 등록 전에는 동일하게 보조자 등록증을 저희가 이제 구축을 해놨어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 차 구매자가 이제 회사 구매자분한테 이제 내가 이제 제품을 이제 구입하게 되었으니 어, 회사에서 넘버를 정보 구매자분이 어떻게 해달라 그러면은 이 차 구매자는 넘버로 같이 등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그 소프트웨어에서도 아, 이 차 구매자분이 넘어간다는 그래서 정확하게 동일하게 점검 서비스를 진행해주는 그런 시스템까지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에이에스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저희 사이트에서 에이에스 요청을 하고 입고, 점검, 수리, 시 고객 전달 여부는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요. 여기에 추가로 어, 사이트에 접속하면은 내가 받았던 서비스에 대해서 이력을 점검, 어, 이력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어떤 서비스를 받았는지, 내가 어떤 제품에 대해서 문제가 어떤 게 있었는지 다 확인이 가능한 그런 시스템까지 구축을 하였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저희 이제 어, 제일 중요한 기능이죠. 저희 그 리진 듀오 시리즈 중에 이제 오엘이디 제품이 이제 탑재가 되어 있는데, 어, 이 저희 사이트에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유저분들께서 알오지 유저분들께서 어, 콘텐츠를 제작하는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객님들께서도 동일하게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 기능을 저희가 추가를 하면서 어, 저희가 어, 앞으로 이제 추가할 기능은 뭐 저희 디스에서 배포하는 시즌 로그 한정판 콘텐츠 그 지금 콘텐츠로 올려, 올려드린다든지 아니면 아트 디렉터 웹툰 작품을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어, 한정판으로 고객님께서 다 사용할 수 있게 추가 이제 등록할 예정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 활성화를 하는 과정이 있는데 어, 이제 유저가 지금 올려놓은 그 콘텐츠에서 이제 추천수를 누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천수가 많은 순서대로 주간, 월간, 어, 연간 랭킹으로 저희가 어, 노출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순위에 따라서 저희 쪽에서 프로모, 추가 프로모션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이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저희는 아시다시피 지금 가공, 기술 접목한 어, 고객님께서 좀 원하시는 추가적으로 튜닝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많이 출시를 해왔어요. 그래서 동일하게 요, 어, 류진료에 맞춰서 로그 는 지금 이제 한정판이 지금 또 판매가 되어 저희가 발매를 드렸죠. 예전 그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너무 떨려서 좀 정리 좀 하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 예약 구매를 하시면서 저희가 지금 로그 시프트를 같이 드렸는데 이 또한 이제 연장이 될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첫 번째 그 삼각형 얇은 지금 제품은 먼저 나갈 거고 추가적으로 좀 콘텐츠를 통해서 어, 저희 프로그램 장착할 수 있는 추가 제품을 저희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 내용은 추후에 저희도 한 삼, 사월, 아, 사월 정도에 공개해서 말씀을 어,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지금 좀 저희 피비에이, 어, 스페셜 파트너사를 위한 지금 페이지인데요. 어, 파트너사 분들께서 어, 피비에이, 그 지금 아수스 제품을 통한 제품을 프로모션을 진행할 때 어, 자체 쇼핑몰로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아이카페, 뭐 피씨방 이런 곳들에서 저희가 배급해서 드릴 수 있는 부분을 고객과 지금 그 제조사의 어, 소통 그 데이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저희 지금 메뉴를 만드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제일 마지막으로는 저희 에이에스. 어, 저희 이 누수 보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제품 자체도 비용이 꽤나 있고 여기에 대해서 최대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 고객님들한테 보상을 뭐 보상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어, 제품은 마찬가지로 불량이 나면은 교체가 되겠지만 누수가 됐을 때 어, 즉시 처리할 수 있는 선처리가 될 예정이에요.
어, 이러면 크라켄에서 류진으로 넘어가는 각인데. 에이, 가격이야 뭐 돈 벌면 되죠.
어, 이에 대해서는 유통기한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모든 유통기한 제품 불량에 대해서는 제가 보험 처리나 수리를 다 진행할 예정입니다.
뭐 팬심 하나로 구구팔공 엑스이도 사는 마당에
그리고 나머지 파워, 케이스 같은 경우에도 어, 파츠나 이런 부분은 최대한 제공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제공해 드릴 예정인데 현재 이 부분은 지금 협의 중으로 어, 다시 한번 공지사항을 통해서 제가 확정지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탄 알티엑스 사고 싶다. 아, 힘들어 씨.
여기까지 저희는 지금 바이로그 지금 그 안내를 발표를 마쳤고요. 바로 이제 곧이어서 질의응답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젠장.
네, 바이로그에 대해서 설명을 듣는 시간을 가졌었고요. 어, 우리 또 제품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잖아요. 그걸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굉장히 중요하게 염두에 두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다음이 식사 시간이에요.
와우.
짧게 부탁드리고요. 아, 이게 대본에 나와 있는데 사실 궁금한 거 많이 물어봐 주시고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마이크를 혹시.
마이크가 필요한가?
왜냐하면 리스트랑 키즈기어 사용하는 그동안 기다렸는데 뭐 이게 실물로 보니까 되게 만족감을 좀 있고요. 이제 그 요 가격을 보니까 백이십 밀리미터는
오, 그런 거지.
그래서 돈 주고 아마존으로 찾아봤어요.
이상한 게 써있네.
찾아봤는데 환율 계산을 해보니까 한, 한 십육만, 십칠만 나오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최저가가 십팔만 구천 원
너무 멀어서 찍을 수가 없다.
혹시 최근에 보셨어요? 혹시 류진으로 유에스 아마존?
네?
유에스 아마존 류진으로 혹시 최근에 보셨어요?
네, 최근에도 계속 보고 있어요. 매일매일.
어, 제가 최근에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은 류징이, 류징이 유에스 아마존에서 한국 shipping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 소두 물량이 부족한 것도 그렇고 다들 지금 다 보니까 일단은 유통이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토님 어디 가셨을까요? 안 보이, 안, 안 보이시는데?
아무튼 요거는 문제 부분을 좀 벗어나는데 유오 일이공 가격이 일단은 조금
아, 아토님 얼굴을 한번 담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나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로 안 팔렸을 때 할인이나 투자 이런 게
그러면 그 시장의 원리에 따라서 적용이 되겠지. 안 팔리면 할인을 해야 되고 프로모션을 해야 되고. 근데 어, 일단은 지금 한국에 처음 들어갔으니까 일단은 어, 일단은 사고 싶은 고객님들 먼저 사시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도 재고를 충분히 해놓고 나서 이제 조금 재고를 가지고. 근데 저희가 최대한 지금 어, 국내에 정말 많은 수생 큐어 브랜드들이 있어요. 진짜로 많아요. 근데 음, 물론 이제 그런 브랜드들하고 저희는 너무 후발주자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도 노하우가 있고 그거를 제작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는 어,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그래서 일단 저도 그리고 근데 솔직히 퍼포먼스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밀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사실.
하나도 안 보이네.
그래서 어, 성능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가격에 대해서 조금 높을 수 있지만 성능으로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일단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엔트리 모델도 이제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좀 더 선택의 폭이 넓게끔 지금 저희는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아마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 다른 옵션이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시간이 조금 해결해 줄 겁니다. 예, 네, 말씀해 주세요.
아이들 피씨의 이동섭입니다. 혹시 매트릭스 언제 들어올지 알 수 있을까요?
와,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laughs> 죄송합니다. 어, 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늘 여기 그래픽 카드를 담당하신 분이 아무도 안 오셨어요. 근데 어, 일단은 잘 모르겠습니다. 언제 들어올지. 저도 궁금해요. 저도 궁금해요. 도대체 어떻게 생겼길래. 근데 어, 모두가 기다리고 있죠. 매트릭스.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음, 아직 소식이 없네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데이터 셀러인데요.
예.
유진 삼백오십 플러스가 스승인데, 예, 에이에스 쓰리에서
네. 얼마나 저렇게
친절한 질문인데 에이에스 쓰리 프로그램에서 그 팬을 조절하잖아요.
네. 예.
네, 근데 자켓 펌프랑 그 자켓 안에 중간에 꽂는 팬하고 조절하는데 그 한 개 온도가 칠십오 도로 돼, 딱 최대치로 되어 있는데 더 이상 온도 세팅이 불가능한가요?
네.
그게?
현재 지금 이제 지금 팬은 따로 이제 세팅이 안 되고, 현재 지금 기본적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아예 통폐 세팅이 지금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그 나중에 또 공개는 되겠지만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려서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내용도 다시 포함해서 말씀드리게 될 건데, 현재 이 일정이
저희 이제 지금 시작했어요. 그래서 많은 피드백이 하셨고요. 더 많은 조금
나 질문하고 싶은데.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희가 피드백을 할게요. 일단은 그 프로그램 칠십오 도까지밖에 안 된다라는 말씀이잖아요. 그렇게 해달라는 말씀이잖아요. 그죠?
잠깐만요. 구십 도는 너무한 거고
구십 도 되면 좀 문제 있는데 소정이가 하나 많은 비용을 투자해가지고 질문.
팔십오 도까지만.
네.
하, 안 보이는지. 포세이돈 물어봐야 되는데 포세이돈 나오나?
네, 현재 튜닝 팬을 지원할 그 제작할 계획은 없고요. 저희는 초기에는 저희가 로직 제품 말고 로그 팬에 맞는 알지비가 나오는 제품을 따로 제작을 했어요. 지금 알지비 팬이 없죠, 지금 유진님은. 그래서 알지비 팬을 처음으로 적용하다가 좀 그 두께나 또는 좀 현재 기술 문제가 있어서 저희들의 튜닝 파츠에 선택했고요. 알지비 지금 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논의 중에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제가 맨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스틱스 엘씨 제품, 이 제품이 일단은 지금 프로토타입은 일단은 아직 없는 상태로 나왔는데 어, 지금 이렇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쿨링이냐 비냐. 이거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고. 자, 그러면 잠깐만. 자, 여러분 임시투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의 쿨링 팬에 엘이디가 있으면 좋겠다. 일 번. 이 번은 엘이디 없어도 쿨링 성능만 좋으면 이거다. 자, 일 번과 이 번 손가락으로 투표할게요. 아, 그럼 잠깐만. 자, 일 번, 일 번 나는 성능 모르겠고 불이 들어와야 된다. 이 번은 손 안 드셔도 되는데 불 안 들어와도 돼. 성능만 최고면 된다. 자, 간, 간단하게 투표할게요. 삼, 이, 일 들어주세요.
일 번, 일 번만 쓰시면 되세요. 일 번만.
일 번. 아니, 안 드신 분이 손 드시네요. 일 번으로 손 드신 분은 성능은 모르겠고 나는 무조건 불이 들어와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이에요. 역시, 역시 테크니컬 프로페셔널들은 성능이 우선으로 일단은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네, 이거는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저희는
아,
마지막 질문 네, 말씀해 주시죠.
착한 컴퓨터 이종엽이라고 합니다. 저는 에이에스 부분이 되게 궁금한데요. 네네네. 예를 들어서 뭐 유진 쿨러가 입고를 시켰다. 그러면은 그 자체적으로 에이에스가 제가 알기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체 에이에스라고 하시는 거는 저희가 이제 막 뜯고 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센터에서, 예, 예. 네네네. 그래가지고 저희 repo로 출시가 아니 repo로 이렇게 교환해서 바로 그러니까 시일을 제가 궁금합니다. 그 에이에스 되는 기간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떻게 대응하실 건지 repo로 우선적으로 하실 건지 아니면은 뭐 네.
저희는 일단 리퍼 운영을 안 할 계획입니다.
안 하신다고요?
네.
질문을 어떻게 해야 되나?
기간이 예를 들어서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해야 돼요. 지금. 모든 구매를 할 수 있게끔 재고 확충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뭐 썼던 제품을 다시 가져다가 이러진 않을 것 같고요. 네. 일단은 들어오는 대로 새 제품으로 대체를 해드리겠죠. 아무래도 일단 어, 수리할 수 있는 피씨비 같은 제품들은 다 완제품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한 달 위에 한 달 이내에 구입한 고객에 대해서 뭐 그런 정책도 있는 건지 기간도 매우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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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우선 제품의 기본적인 서비스 원칙은 알엠에이가 맞습니다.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 한국 소비자들이나 이제 보통 분들께서 에이에스를 진행을 할 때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거기에 대한 스톡을 더 두고 관리, 재고 스톡을 두고 관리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저희 이종훈 매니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뭐 리퍼라든지 해외에 있는 제품으로 해서 그 재고 소진을 한다거나 이렇게 바꿔드리거나 할 계획은 사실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어쨌든 새 제품으로 변경이 되는 부분인데 원칙적으로 알엠에이로 진행하는 부분은 원칙으로 두고 그거 이외에 저희가 먼저 이제 고객님들께, 사용자분들께 좀 더 손쉽게 좀 빨리, 조금이라도 더 빨리 제공해드릴 수 있는 재고 스톡을 별도로 두고 좀 운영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 차 물량 들어오고 나서 이제 수량이 많이 적은 부분들도 다들 인지를 하실 거예요. 저희도 많이 노력을 하고 에이수스 코리아에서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어, 그 블로그에서도 밝히고 이제 여러 차례 어, 커뮤니티 쪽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해외 벤-, 글로벌 벤더들이나 이런 쪽에서 제품이 워낙 좋다 보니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워낙 좋다 보니까 다른 해외 벤더 쪽에서도 전부 다 뭐 싹쓸이 간다라는 수준으로 가져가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그 재고 스톡을, 스톡을 생각보다 많이는 일 차에서는 못하는 상태는 맞아요. 근데 이제 이 차, 삼 차 이렇게 해서, 어, 매주 저희가 오더를 집어넣었고 이미 scheduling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해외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통관이나 이런 절차 때문에 시간이 조금 필요한 부분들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런 재고 스톡 부분을 점차 점차 더 늘려갈 거고요. 다 아시다시피 어떤 뭐 씨피유나 신제품들 나오게 되면은 초반에는 재고가 좀 많이 부족, 재고 부족 현상들이 좀 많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저희가 얼마큼 빨리 풀 수 있을지를 이제 에이수스 코리아와 저희도 마찬가지로 논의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믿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충분한 물량으로 보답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저희가 어 이제 식사 준비를 사실은 거의 다 끝났어요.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한 분만 딱 그 질문을 받고 어, 하고 마무리할게요.
안 돼. 여기요.
아까 전에 계속 끝에서 아, 맨 끝에 아까 계속 손 드셨던 분 저기 하얀 티셔츠 입으신 분.
어, 저, 저 말씀.
네네네.
아, 예. 혹시 그 그래픽카드 이공팔공 Ti 부분에서 포세이돈 출시 계획은 없으신가요?
오늘 오늘 저 친구 회사인데 아, 포세이돈, 포세이돈, 포세이돈 아직은 없는데요. 아직은 없는데 일단은 매트릭스가 계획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포세이돈이랑 겹치지 않을까 싶은데 현 시점에서는 포세이돈은 모르겠습니다. 아직 소식은 없네요. 자, 그럼 이제 식사하시죠.